안녕하세요. 오늘은 항상 우리 주변에 있는 설탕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 설탕 얼마나 자주 드세요? 저는 단 음식을 싫어해요. 설탕을 따로 찾아 먹지는 않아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하지만 설탕이 안 들어간 음식은 찾기 어려울 만큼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설탕을 많이 먹고 있답니다. 실제 사례를 살펴볼까요? 칠십오 세인 김옥자 할머니는 아침마다 믹스커피 한 잔, 점심 후엔 과자나 빵, 저녁엔 습관처럼 아이스크림과 믹스커피 한 잔을 추가로 즐겨 드시고 있습니다. 당뇨는 없지만 병원에선 늘 경계선이라는 얘기를 듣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단 걸 끊으면 힘이 안 난다고 하시죠? 하지만 이 주간 설탕을 끊자 아침에 머리가 맑아지고 무릎 통증이 줄어들고 얼굴이 화사해졌다고 합니다. 다른 약은 먹지 않았습니다. 단순히 설탕을 끊었을 뿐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은 다음 항목 중 몇 가지나 해당되시나요? 해당 항목이 몇 개인지 지금부터 체크해 보세요. 식후 한 시간 안에 졸음이 몰려온다. 하루에 믹스커피 또는 단 음료를 두 잔 이상 마신다. 단 것을 먹지 않으면 허전하거나 스트레스를 받는다. 빵, 떡, 과자, 아이스크림을 자주 찾는다. 평소보다 피로감이 많고 무기력하다. 아침에 일어나기 힘들고 개운하지 않다. 이유 없이 관절이 쑤시거나 손발이 붓는다. 기억력이 떨어진 것 같고 집중이 잘 안 된다. 세 개 이상 해당된다면 설탕 중독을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육십 대 이상 환자 중 일부는 당뇨 진단도 받지 않았는데 계속 피곤하고 관절이 쑤시고 기억력까지 떨어진다고 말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매일 무심코 먹는 설탕 때문일 수 있습니다. 설탕은 혈관과 장기를 서서히 망가뜨리는 조용한 침입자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어갈수록 설탕에 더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실제로 칠십 대 여성 김미숙 씨는 특별히 많이 먹은 것도 없는데 배가 계속 더부룩하고 식후에 졸림이 심해 병원을 찾았습니다. 검사 결과 간 수치와 혈당 수치가 모두 높았고 식습관을 확인한 결과 하루 두 잔씩 마시던 믹스커피와 매일 저녁 먹던 과일이 문제였습니다. 그 뒤로 설탕을 줄이자 삼 주 만에 피곤함이 줄고 수면도 깊어졌다고 말했습니다. 당신이 매일 먹는 설탕, 만약 딱 십사 일만 완전히 끊는다면 과연 몸에 어떤 일이 생길까요? 그냥 줄이는 게 아닙니다. 음료수, 과자, 심지어 케첩이나 요거트에 들어있는 당분까지 모두 다 끊는 겁니다. 조금 힘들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극단적인 실험에서는 생각보다 놀라운 변화가 찾아옵니다. 처음 이, 삼 일은 솔직히 좀 힘듭니다. 몸이 단 것을 강하게 원하거든요.
왜 그럴까요? 설탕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뇌를 자극해서 중독처럼 작용하는 물질이기 때문입니다. 마치 담배나 커피처럼 끊으면 금단 증상이 찾아옵니다. 갑자기 짜증이 늘고 머리가 멍해지고 평소보다 더 배고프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시기만 잘 넘기면 신기하게도 단 게 전혀 당기지 않게 됩니다. 매일 먹던 초콜릿이나 과자가 생각도 안 나요. 정말입니다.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설탕을 끊으면 우리 몸의 혈당이 더 이상 오락가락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보통 설탕을 먹으면 혈당이 확 올라갑니다. 그러면 인슐린이 나와서 이걸 억제하죠. 그런데 그 반작용으로 혈당이 다시 급격히 떨어집니다. 그러면 아, 뭐라도 먹어야겠어 하는 이상한 허기짐이 찾아옵니다. 가짜 허기짐이죠. 이게 습관처럼 반복되면 계속해서 먹어야만 버틸 수 있게 됩니다. 그렇다면 설탕을 끊으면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첫 번째, 식욕이 조절됩니다. 단 음식이 더 이상 당기지 않게 됩니다. 초콜릿, 과자, 아이스크림 같은 것들이 전처럼 먹고 싶지 않게 됩니다. 신기하죠? 왜냐하면 설탕은 뇌를 자극해서 마치 중독처럼 작용하는데 끊고 나면 이 중독이 점점 사라집니다. 두 번째, 자연스러운 포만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식욕이 줄어듭니다. 하루 종일 배가 고픈 느낌이 줄어들어요. 왜냐하면 혈당이 안정되면서 몸이 진짜 필요한 만큼만 배고픔을 느끼게 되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식사 후에 활력이 증가합니다. 식후 졸림이 줄어듭니다. 식사 후에 더 피곤했던 이유는 바로 식사에 포함된 당 때문입니다. 설탕은 뇌의 에너지를 제대로 전달하지 못하게 해서 식사 후에 더 피곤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설탕을 끊으면 오히려 식후에도 머리가 또렷하고 오후 시간이 훨씬 가볍게 느껴집니다. 네 번째, 체중이 감소하고 부기가 빠집니다. 특히 첫 일주일은 수분이 빠지면서 체중이 빠르게 줄어듭니다. 어떤 분은 일주일 만에 이, 삼 킬로그램이 빠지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얼굴, 발, 배 주위에 있던 붓기가 사라지면서 더 슬림해 보입니다. 나이살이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사실은 설탕 때문이었습니다. 다섯 번째, 기분이 안정됩니다. 짜증이 덜 나고 감정 기복이 줄어듭니다. 여섯 번째, 피부가 눈에 띄게 좋아집니다. 피부 트러블이 줄고 얼굴이 밝아지면서 윤기가 납니다. 일곱 번째, 관절이 건강해집니다. 몸이 덜 뻣뻣해지고 통증이 줄어듭니다. 여덟 번째, 간에도 긍정적인 신호가 옵니다. 간이 정화되기 시작하면서 놀랍게도 지방간이 조금씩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아홉 번째, 콩팥의 기능이 좋아집니다. 한번 망가지면 회복되기 어려운 장기인 콩팥이 설탕을 줄이기만 해도 기능이 회복된다는 연구도 많습니다. 열 번째, 뇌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집중력이 올라가고 생각이 더 또렷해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치매 예방에도 매우 도움이 되겠지요? 최근 연구 결과를 살펴보겠습니다.
육십 세를 넘기면 몸이 설탕을 예전처럼 처리하지 못합니다. 같은 단 음식을 먹어도 혈당은 더 빠르게 오르고 인슐린은 더 천천히 반응합니다. 그 결과 피로감, 집중력 저하, 관절 통증 같은 이상 신호들이 쌓이기 시작하죠. 더 무서운 건 이런 변화들이 대부분 노화로 착각된다는 겁니다. 나이가 많아서 생기는 증상이 아니었던 겁니다. 실은 몸이 당분을 감당하지 못해 보내는 경고입니다. 설탕 섭취를 줄이기만 해도 기분, 수면, 관절통이 눈에 띄게 좋아지는 분들이 많습니다. 설탕을 끊는 건 단순한 다이어트가 아닙니다. 노화 속도를 늦추고 염증을 줄이고 뇌를 보호하는 일입니다. 자, 이제 실천이 중요합니다. 다 못 끊겠다면 작게라도 바꿔보세요. 믹스커피를 둥글레차나 보리차 아니면 블랙커피로 바꿔보세요. 즐겨 먹던 빵을 고구마나 단호박으로 대체해보세요. 과일 주스는 생과일과 물로 바꿔서 먹어보세요. 과자 대신 견과류 열알을 섭취해보시면 에너지가 올라가는 것을 느낄 수 있어요. 달달한 간식은 무가당 요거트를 계피와 함께 섭취하면 좋아요. 뇌는 보상을 원합니다. 무조건 참는 건 너무 힘들어요. 건강한 대체제를 준비하세요. 또 한 가지, 설탕을 끊으면 일시적으로 에너지 저하나 변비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마그네슘, 비타민 B군, 오메가삼 같은 영양제를 함께 복용하면 도움이 됩니다. 마그네슘은 신경 안정과 수면 개선에, 비타민 B군은 에너지 생성에, 오메가삼는 염증을 줄이고 뇌 건강을 돕습니다. 처음 시작은 가볍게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조금 더 쉽게 일주일 단위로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메모해보세요. 일 일차 믹스커피 줄이기, 이 일차 빵 대신 고구마, 삼 일차 주스 대신 물, 사 일차 간식 줄이기, 오 일차 단맛 없는 식사 시도, 육 일차 과일 간식 최소화, 칠 일차 설탕 들어간 소스 피하기. 메모해 두시고 조금씩 실천해 보세요. 설탕은 그냥 맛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 몸을 서서히 망가뜨리는 조용한 침입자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단 십사 일만 끊어도 몸은 변합니다. 식욕, 감정, 체중, 피부, 뇌 전부 달라집니다. 오늘부터 도전해보세요. 건강한 육십 대, 칠십 대는 지금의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가능하면 오늘부터 단 음료, 간식, 믹스커피 같은 습관적 설탕을 줄여보세요. 지금 이 순간이 여러분 몸이 방향을 바꾸는 기회입니다. 설탕이 주는 몸의 경고를 무시하지 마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궁금하신 점이나 의견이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평안한 하루 보내세요.